안녕하세요. 국화소리카페 강창학입니다. 오늘은 Swish Max 포 프로그램으로 Text Tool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이 프로그램에서 왼쪽에 커서가 움직이는 부위가 toolbox입니다. Toolbox에서 중간쯤 내려가면 T자가 보입니다. 이것이 Text Tool이라고 합니다. Text Tool이라는 것은 문자를 기록하고 배열하는 이러한 도구입니다. 이 tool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Text Tool을 클릭합니다. 스테이지에 커서를 놓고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글틀을 그립니다. 그리고 나서 어, 그 다음 어, 프로그램의 중간부 Properties 패널로 들어가서 글자체를, 글자 모양을 선택합니다. 어, 제일 위에 보면 Arial이라는 게 있는데 글자 모양을 처음 시작하면 Arial이라는 글자 모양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대개 다 이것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어, 작품의 경향에 따라서 다른 글자체를 사용하고 싶으면 오른쪽에 보면 커서를 보세요. 아래쪽 아래 방향 갈매기 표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면 백여 개의 글자 모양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선택을 하면 됩니다. 예, 왼쪽에 보면 이 글자체의 샘플이 모양이 이렇게 생겼다고 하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내려가서 보면 우리가 평소에 많이 쓰는 예, 글자체도 있습니다. 이게 한글, 어, 여기를 보면 여기 다 있죠. 궁서체, 굴림체라는 거 모양은 글자는 이런 모양이다. 그리고 예, 궁서체가 있고 돋움체가 있고 맑은 고디, 어, 문교부체 뭐 이런 것이 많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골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어, 특별한 그런 이유가 없으면 예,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는 Arial을 사용하면 제일 편합니다. 어, 그러니까 Arial을, 예, Arial은 여기 보면 A R I A L이죠. 어, Arial을 한번 이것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어, 클릭하고 그, 처음에 할 때는 할 필요가 없어, 없, 없이 그냥 바로 쓰면 됩니다. 이 글틀에다 커서를 놓고 글을 씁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어, 어, 선택 tool을 안 했습니다. 무엇이든지 시작하기 전에 선택 tool부터 먼저 시작하라 그랬죠. 제가 그것을 잊어, 또 잊어버렸습니다. 클릭합니다. 어, 그리고 커서, 어, Text Tool을 클릭하고 여기 커서를 놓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라고 썼습니다. 이 글자체가 Arial입니다. Arial. 어, 그리고 그 다음에는 글자체의 크기, 크기는 그 옆에 보면 삼십육이라고 써있죠. 삼십육 호 글자입니다. 이것은 어, 공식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시작되는데, 예, 작성자의 또 임으로 이것을 고칠 수도 있습니다. 고칠 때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아래 방향 갈매기표를 클릭하면 호수가 나옵니다. 어, 이 호수에 대해서 지금 현재 삼십육 호의 크기입니다. 이것을 그러면 이십 호의 크기는 얼마, 어, 얼마나 큰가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새로 할 때는 다시 선택 툴을 클릭하라 그랬죠. 선택 툴을 클릭했습니다. 그리고 예, 누르고 이십 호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십, 이십 호, 어, 선택 툴이 바로 선택이 안 돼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어, 이십 호를 클릭합니다. 이십 호 글자는 아주 적지요. 그래서 평소에 시작할 때는 삼십육 호 글자로 사용한다고 이렇게 넣어 놓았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이 글자의 크기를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것은 글자의 색깔입니다. 칼라죠. 어, 그 다음에 아이콘을 클릭하면 예, 채색표가 나옵니다. 붉은색을 선택하면 붉은 글자가 되어서 붉은색에, 다시 클릭해서 청색을 클릭하면 청색의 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보통은 검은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바로 옆에 것은 BOLD, bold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클릭하면 가끔 가다가 이것을 클릭하면 굵은 글자체가 됩니다. 가끔가다 이런 것이 강조할 때나 이런 것이 필요할 때가 있죠. 아, 그때 사용하지, 보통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하면 보통 크기로 됩니다. 그 옆에 있는 것은 I자는 이탈릭체라 그래서 클릭하면 약간 경사진 체, 약간 삐뚤어진 체가 됩니다. 이것도 가끔가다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보통은 한 번 더 클릭하면 보통, 보통은 반듯한 체를 사용합니다. 줄을 바꾸어서 한 줄 아래 보면 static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 보면 static이 있고 다이나믹이 있고 어, 그 다음에 input이 있습니다. input이 있는데 어, 이러한 것은 평소에 에, input이나 다이나믹은 평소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특별한 경우에만 아주 드물게 사용합니다. 그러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전부 다 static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static은 건드리지 말고 어, 그냥 사용합니다. 옆에 V자도 평소에는 사용하지 않으니까 이것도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것은 어, 이것은 이제 글자의 배열입니다. 배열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아래 보면 에, 라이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오른쪽으로 글자를 써나간다, 배열한다 이것입니다. 그러면 어, 이것이 지금 현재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향해서 글자를 쓰-, 쓰고 있죠. 그래서 이것은 예, 오른쪽으로 글자를 예, 쓴다 이런 것이고, 또 그 아래 보면 예, 이것은 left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left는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써나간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한글 한문 옛날식으로 하면 이렇게 써나가죠. 근간에는 반대로 써나가죠. 어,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 정상적으로 돌려놓고요. 평소에는 정상적으로 한글 같은 거 영문을 전부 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써나가죠. 어, 이런 것이고, 그 다음 만약 이것을 고쳐가지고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는 것이다. 일, 이, 삼, 사, 오 하고 줄을 바꿔서 육, 칠, 팔 이렇게 되어 있는 것으로서 이제 가로를 세로 쓰기를 해보겠습니다. 세로 쓰기를 하면 어, 여기서 클릭해서 세로 쓰기를 어, 이것을 오른쪽 그 획을 선택하겠습니다. 세로 쓰기 커서 움직임이 보이죠? 이것을 하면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간다. 그럼 일, 이, 삼, 사, 오 줄을 바꿔서 왼쪽으로 줄을 바꿔 육, 칠, 팔 이렇게 예, 세로 쓰기를 합니다. 또 어, 이것은 예, 그 다음 left 왼쪽으로 왼쪽으로 지정된 것을 하면 예, 오른쪽 왼쪽에서 시작해서 줄을 오른쪽으로 바꾸는다, 이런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 세로 쓰기 이것도 가끔가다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이러한 것은 쓸 때 여기 편리한 아이콘이 있다는 것을 알아두면 됩니다. 그 다음 이건 정상적으로 돌려놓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옆에 보면 이것도 배열인데 텍스트 배열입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왼쪽으로 글틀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것은 left 배열을 했죠. 그 아래 보면 센터라고 했습니다. 중간, 중앙 배열. 그럼 이것을 클릭하면 글틀을 기준으로 해서 중간에 글이 배열이 된다. 이것이고, 그 다음에 보면 예, 라이트입니다. 라이트 클릭하면 글틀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배열이 된다. 이것입니다. 어, 이 세 가지를 주로 많이 씁니다. 다른 거는 별로 잘 안 씁니다. 평소에는. 평소에는 이제 왼쪽 배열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하죠. 대개 다 우리 글을 쓸 때도 이렇게 쓰죠. 어, 그 다음에 있는 것은 그 옆에 에이브이라고 되어 있죠. 커서를 보세요. 에이브이라는 것은 에, 글자 간격입니다. 글자와 글자 사이 간격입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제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너무 어, 가까워서 글자의 간격을 좀 벌려보자, 늘려보자고 하면 이 글자의 간격은 평소에는 제로인데 이것도 하자면 Text Tool Selection Tool을 눌러야 됩니다. 선택 tool을. 이거 습관이 안 되니까 자꾸 잊어버리는데, 예, 그렇게 하고 나서 평소에 제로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오로 만약 한다고 오를 써놓고 엔터를 쳐보세요. 글자 간격이 늘어났죠. 수동으로 어, 섬세하게 하려면 그 윗방향 화살표, 커서 움직임 보이죠? 윗방향 화살표를 클릭하면 한 칸씩 간격이 늘어나는 것이 보입니다. 그 아래로 보면 한 칸씩 줄어드는 것이 보이죠. 어, 이렇게 합니다. 그러나 평소에는 이것은 제로로 되어 있다. 이렇게만 알면 되고, 예, 그 다음은 내려가서 어, 줄을 바꿔서 보면 Enable Margin, 커서 움직이면 Enable Margin이라고 했죠. 이것은 이 글틀과 글을 딱 맞게 좌우로 간격에 딱 맞게 맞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합니다. 예, 딱 맞게 맞춰서 어, 이렇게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것은 글을 한, 한두 칸 뒤로 물려 쓴다 이것입니다. 물을 뒤로 물려 쓴다는 것인데, 스테이지에 와서 보면 스테이지에 와서 보면 글틀 위쪽에 파란 점이 있습니다. 조절점은 커서로 잡고 어, 커서로 잡고 오른쪽으로 하면 글이 에, 조금 변형이 됐습니다. 에, 이것을 커서로 잡고 에, 안으로 하면 글이 한 칸씩 뒤로 물러나죠. 어, 원위치 시켜놓고 이것은 이제 이렇게 인데 Properties 패널에서 어, 상세히 하려면 여기서 한 칸 들었는데 여기서는 원래는 이것이 글이 삭제를 하고 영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어, 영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한 몇 칸 물러보자. 그래서 여기서 숫자를 임시로 십을 써넣어 보겠습니다. 엔터를 합니다. 어, 물러났죠. 스테이지 좀 물러났습니다. 이것을 예, 수동으로 세밀히 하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어, 윗삼각형을 클릭하면 조금씩 뒤로 물러납니다. 밑에 아래 삼각형을 클릭하면 역삼각형을 조금씩 앞으로 가죠. 어, 평소에는 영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알면 되고, 그 다음에 아래 것은 줄 사이 간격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제가 엔터를 쓰고 글을 다시 쓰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두 줄에 되어 있습니다. 두 줄인데 이 줄과 이 줄의 간격은 평소에는 제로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제로 되어 있죠. 줄 간격을 넓힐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이것도 선택 툴을 먼저 해야 됩니다. 자꾸 제가 잊어버리는데 어, 제로를 삭제하고 오로 써놓고 엔터를 쳐보세요. 간격이 조금 늘어났죠. 그럼 이것도 섬세하게 하려면 마찬가지로 위에 삼각형을 클릭하면 조금씩 조금씩 간격이 늘어나는 것이 눈에 보이죠. 그 다음 줄이려면 아래 삼각형, 역삼각형을 클릭하면 간격이 조금씩 좁아지는 것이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평소에는 제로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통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간단한 문장은 이 스테이지에서 에, 글틀을 그어놓고 그 안에다가 직접 타이핑해서 이렇게 써놓고 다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긴 문장을 어, 수정하고 어, 교정을 하자면 이것보다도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을, 이것을 delete 하겠습니다. Delete하고 Text Tool을 다시 클릭하고 선택 커서를 스테이지에 놓고 드래그 글틀을 그립니다. 글틀을 그리고 놓으면 예, Properties 패널에서 오른쪽 아래 보면 Edit라는 안내 창이 나옵니다. 이것을 클릭하면 예, 글을 써놓는 이 틀이 나옵니다. 여기에다가 우리가 예, 암기하고 있는 또 하고 싶은 글을 타이핑해서 넣어서 어, 수정을 하고 교정하고 다듬습니다. 만약 이것이 잘 안된다면, 예, 암기가 잘 안돼서 만약에 내 문서에 저장했다, 이렇게 되면 내 문서에 가서 이것을 예, 내 문서에 가서 이것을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에, 이것을 클릭해서 불러와서 이렇게 복사를 하겠습니다. 일반 워드에서 복사하는 식으로 커서를 넣고 드래그를 해서 우클릭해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삭제를 해서 여기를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본 화면에 들어와서 이 글틀에다 커서를 놓고 우클릭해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럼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예를 들어서 너무 길거나 뭐 잘못되었다, 그래서 아래 두 줄은 예, 교정을 했다고 가정하고 삭제를 합니다. 그 한 줄도 뭐 띄어쓰기 하고 뭐 잘못되었다 그래서 교정을 했습니다. 했다고 치고 이제 삭제를 하고 나머지 완성된 것이 한 줄이 남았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이것을 Apply를 클릭하면 글틀의 스테이지에 올라옵니다. 그걸 Close 닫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긴 문장을 다듬었습니다. 수정도 하고 교정도 하고 또 띄어쓰기, 또 글자체 모양이나 이런 것을 다 다듬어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선택 tool을 클릭하고 예, 커서를 잡고 Alt 키를 누르고 하나를 더 복사를 하게 해줍니다. 왜 하느냐면 이때까지 이 Text Tool에서 기능과 구조를 다 알았습니다. 다 알아서 이제 글을 썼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긴 과정을 해서 이런 글을 쓰느냐? 그럼 여기서부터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텍스트 애니메이션입니다. 앞으로 텍스트 애니메이션이 많이 있는데 제일 초보적인 것 한두 가지만 여기서 소개를 하고 끝내겠습니다. 먼저 지금 아래 그 잡았죠? 타임라인 패널을 올라가면 예, 현재 있는 그 라인 밑에 잡은 글자의 라인에 텍스트 라인에 일 프레임에 커서를 넣고 커서를 넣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올라가서 Add Effect라고 했죠. 이것을 클릭합니다. 내려가서 looping이 있습니다. Looping을 따라가면 밑으로 내려가면 Rainbow Through Wheel이라는 게 있습니다. Rainbow Through Wheel은 무지개 색깔로 천천히 번쩍인다 이 말이죠. 이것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타임라인 패널에서 Rainbow Through Wheel이 이십 duration이라는 속도로 effect bar 효과 막대가 생겼습니다. 그 다음 그 위에 올라가서 메뉴 바에서 Modify Grouping Group as Movie Clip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Play Movie. 예, 사랑해서는 안 될 사람을 글자가 rainbow 무지개 컬러로 반짝이는 게 나옵니다. 이것이 예, 가장 가까운 쉬운 텍스트 애니메이션입니다. 위에 그 한 가지 더 해볼까요? 위에서 이번에는 예, 스톱, 네모가 스톱이죠. 스톱하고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 일 프레임에 커서를 놓고 다시 왼쪽으로 올라가서 Add Effect를 클릭합니다. 제일 아래로 내려가면 Core Effect가 있습니다. 다시 Core Effect에서 제일 아래로 내려가면 타이프라이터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Play Movie. 예, 글자가 타이프 치듯이 이렇게 나오죠. 어, 이렇게 텍스트 애니메이션 기초 두 가지를 해 보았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예, Text Tool의 구조와 기능 그리고 텍스트 애니메이션까지 연수하셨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국화소리 카페 강창학이었습니다.